느낀 것 같은 꿈에선가
시작이 다른 여자, 늘 자신있게 사는 여자죠. 저요?
Join us. 있는 삶을 살고 싶다.
느낀 것 같은 꿈에선가
패션은 여자의 사는 모습.
떨리는 가슴 속에 행여나
아름다운 옷에서 아름다운 생활이 시작됩니다.
지성 패션.
패션은 여자의 사는 모습.
지성 패션.
어때요? 저 사는 거 한번 보실래요? 미지트예요. 나뭇결이 그대로, 자연감각 그대로.
원목 가구 미짓
눈길 머무는 구석구석 자연의 숨결이 느껴져요.
미지트.
나무 소재의 투박한 아름다움. 음, 이 편안함. 혼자 살면 딱 좋겠네.
아니, 시집은 안 갈 거니?
음?
꿈을 심는 원목 가구 미짓.
친구는 지내보면 알죠? 원목 가구 미지트는 오랜 친구 같아요. 날이 갈수록 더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. 그래서 좋은 가구와 친구는 오래될수록 좋죠. 근데 왜 남자는 친구가 될 수 없나요?
원목 가구 미지트.
시집 정말 안 갈 거니?
청초함으로 피어난다. 애경 난이랑 난의 그윽함으로 난의 깨끗함으로 느껴보세요. 난의 신선함.